안녕하세요. 쉬운 체르니의 허쌤입니다. 오늘은 십일 번을 공부하겠는데요. 기존 체르니보다는 조금 쉽게 악보를 다시 만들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바이엘 치다가 체르니 올라가면서 어려워서 그만두는 학생들이 많아가지고 약간 체르니를 쉽게 만들어 봤습니다. 한번 소리를 들어보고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어, 어, 오른손부터 해볼 텐데요. 오른손은 가운데 도자리를 찾으시고요. 가운데 도에서 한 옥타브 위에 있는 도를 찾습니다. 일 번 손가락으로 칩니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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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도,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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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미, 레. 자, 네 마디씩 나눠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오른손은 비교적 쉽습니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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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도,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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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미, 레. 자, 네 마디 연습 충분히 하시고요. 왼손 연습. 가운데 도자리를 찾습니다. 가운데 도를 오 번으로 치고 미를 삼 번, 솔을 일 번, 도미솔 화음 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마디 시, 레, 솔, 시레솔 화음 칩니다. 자, 도미솔과 시레솔 화음이 반복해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두 화음 충분히 연습하세요. 도미솔 화음, 시레솔 화음. 자, 왼손 화음 연습이기도 하니까요. 자, 양손을 쳐봅니다. 오른손 도, 왼손 도미솔 화음. 두 번째 마디는 쉼표가 있으니까 왼손은 띄고 오른손만. 자, 레 치면서 시레솔 화음 같이. 마찬가지 왼손 쉼표 있으니까 오른손만. 자, 연결해 봅니다. 처음에 도미솔, 다섯 번째 마디 오른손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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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파, 미, 미, 레, 레, 레. 자, 다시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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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파, 미, 미, 레, 레, 레. 자, 왼손은요, 일곱 번째 마디가 C를 칩니다. 오 번 하나, 둘, 솔. 여덟 번째 마디 파, 레, 솔. 다시요. 시, 둘, 솔, 파, 레, 솔. 왼손이 좀 더 어렵습니다. 왼손 연습 충분히 해주시고요. 자, 다섯 번째 마디는 도미솔 화음이죠. 양손으로 쳐봅니다. 왼손 도미솔, 오른손 미. 자, 쉼표. 자, 일곱 번째 마디 왼손 시 칠 준비하시고 솔 같이 치고 레 치면서 파, 레, 솔. 자, 일곱 번째, 여덟 번째 마디 다시 이어서 해봅니다. 오른손 미, 왼손 시, 솔 같이, 왼손 파, 오른손 레. 자, 일곱 번째 마디 연결해 봅니다. 자, 네 마디 연결해 볼게요. 자, 그 다음 마디, 아, 여덟 번째 마디까지 했는데요. 여덟 번째 마디까지 충분히, 어, 연습을 해주시고요. 반복이 또 나오니까요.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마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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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도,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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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미, 레. 어, 첫 번째부터 네 번째 마디까지 하고 똑같습니다. 자, 똑같은 부분은 그냥 칩니다. 왼손 도미솔. 그 다음 마디 열세 번째 마디 오른손 미, 파, 솔, 솔, 라, 솔, 파, 미, 레, 도, 도, 도. 자, 다시요. 미, 파, 솔, 솔, 라, 솔, 파, 미, 레, 도, 도, 도. 왼손은요, 도미솔 화음 쉼표 있고요. 그 다음에 시, 솔, 파, 도하고 미.
시, 솔, 파, 미. 열다섯, 열여섯 번째 마디 거기가, 어, 다시 천천히 합니다. 시, 솔, 파, 미. 자, 연결해 봅니다. 오른손 미 치고 왼손 도미 솔. 그 다음에 쉼표, 왼손 시, 파, 오른손 파. 자, 왼손 도미하고 오른손 도, 도, 도. 자, 네 마디 천천히 연결합니다. 자, 열여섯 번째 마디까지 공부했는데요. 한번 처음부터 열여섯 번째까지 마디만 공부해, 어, 다시 연결해서 쳐보겠습니다. 천천히 치세요. 처음에는 천천히 잘 연결이 되신 분들은 이제 자기가 자신이 있으면 조금씩 빨리 쳐봅니다. 리듬을 생각하면서 사분의 삼 박자 강약약. 자, 오늘, 어, 쉬운 체르니 십일 번 열여섯 번째 마디까지 공부했는데요. 다음 시간에, 어, 이어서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